안녕하세요, 황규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연세가 드신 분들이 왜 댄스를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. 저희 학원에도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요. 일단 첫 번째, 간단하게 해요. 몸이 청결해집니다. 이 댄스 하신 분들 오시면 항상 나와갖고 운동하고 또 우리가 만나는 상대가 여성이고 그러니까 예의를 갖추기 때문에 첫째, 몸이 청결해진다. 두 번째, 스텝을 계속 외워야 되니까 기억력이 좋아집니다. 예, 뇌세포를 계속 움직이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근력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계속 움직이면서 이 근육이 점점 단단해지고, 네 번째는 우울증 예방이 됩니다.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땀이 나니까 기분이 좋아져요. 그래갖고 우울증 예방이 되고 실제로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권하고 있는 것이 댄스입니다. 다섯 번째는 평행감각 및 민첩성이 좋아집니다. 연세가 드시면은 잘 넘어지고 비틀비틀하고 중심을 못 잡고 그러는데 댄스를 하시게 되면 항상 똑바로 서야 되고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평행감각이 좋아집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, 척추가 펴집니다. 댄스는 척추를 구부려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똑바로 쓴 자세 하기 때문에 여러분 척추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. 그러므로 가만히 유튜브만 보지 마시고 직접 근처에 어디 뭐 복지회관이나 구민회관, 학원 같은 데 가서 열심히 운동하셔갖고 이렇게 좋은 기회를, 좋은 느낌을 많이 느끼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너무 간단했나?